Heel and toe, 발 바꾸기, 발 바꾸기. 이렇게 발을 교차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마찬가지. 안녕하세요, 리턴TV의 기환입니다. 자, 오늘은 발목, 발등, 발가락, 전부, 그리고 종아리까지 전체적으로 힘을 기를 수 있고요. 밸런스를 키워주는 데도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키냐고요? 아니에요. 이건 인라인 하키 스틱인데 오늘 이거는 그냥 제 지팡이로 쓰려고 가지고 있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늘 연습의 방법, 오늘 연습의 이름은 heel toe예요. 근데 heel toe라고 하니까 뭔가 좀 토하는 느낌이라서 좀 이상한데, 힐이라는 거는 뒤꿈치를 말하는 거고요. toe는 발가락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과 뒤꿈치로 버티는 연습을 할 겁니다. 이름을 heel toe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heel and toe라고 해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Heel and toe, 이 연습을 왜 하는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뭔지. 자, 이렇게 뒤꿈치와 발가락으로 버티는 연습인데, 이걸 왜 연습하는지 좀 의문이시기는 할 거예요. 물론 피트니스 연습, 그러니까 피트니스 스케이트로 그냥 밖에서 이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체력 훈련 겸 이제 선선하게 즐기시는 용도로 쓰시는 분들은 스케이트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그분들은 약간 흥미가 있으시면, 약간 재밌는 걸 하고 싶으시다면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스피드 스케이트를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하면 재밌고요. 안 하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슬라럼 스케이트를 하시는 분들, 슬라럼 스케이트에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꼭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슬라럼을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나중에 한 중급 기술 이상 연습을 하신 후에는 이 연습이 꼭 필요하실 거예요. 슬라럼은 상급 기술로 올라갈수록 발가락과 뒤꿈치로 버티는 기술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연습을 꼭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연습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연습의 시작은 벽을 잡고 합니다. 중심 잡는 연습은. 저는 벽 대신에 이걸 잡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잡고 벽을 두 손으로 잡고요. 가위자를 만드셔야 돼요. 먼저 가위자를 만드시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발가락을 들고 버티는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제자리에서 손을 떼시고요. 이렇게 버티는 게 어렵지 않다고 느껴지시면 앞으로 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걸어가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때 실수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가다가 가위자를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위자는 되게 중요합니다. Heel and toe 같은 경우에는 가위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가위자를 크게 만드신 후에 발가락을 들어서 뒤꿈치로 버티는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벽을 잡고 마찬가지 가위자 한 다음에 발 뒤에 있는 뒤꿈치를 들어서 발가락으로 서 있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손을 떼고 해보시고요. 잘 되면 가다가 한번 해서 버티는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벽을 잡으시고요. 가위자를 만들고 앞에 발가락을 들고 뒤에 뒤꿈치를 드는 연습을 해보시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뒤에 있는 발이에요. 앞에 있는 발은 그냥 발가락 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뒤에 있는 스케이트는 어중간하게 조금만 들게 되면 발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고요. 그러면 균형 잡기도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발을 발가락을 세울 때는 발목을 다 펴주신다는 느낌으로 쭉 펴주셔야 돼요. 어차피 스케이트라는 걸 신고 있기 때문에 발등을 일자로 피지는 못해요, 발목을. 그래서 내가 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펴줘야지 힘이 잘 들어가고요. 발가락이 바닥에서 잘 버텨주기 때문에 전부 다 펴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벽을 잡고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발가락 들고 뒤꿈치 들고 버티는 연습. 이거는 손을 떼면 오래 못 버텨요. Heel and toe 자세로 제자리에서 서 있는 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인라인을 엄청 많이 타신 분들도 어려워요. 그래서 제자리에서는 벽을 잠깐만 떼고도 버틸 수 있으면 성공하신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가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이건 그 전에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제자리에서 연습을 해보세요. 벽을 잡지 마시고요. 가위자를 한 다음에 하나, 둘, 셋을 세고 동시에 발가락과 뒤꿈치를 떼는 연습. 잠깐 뗐다가 내려주는 연습이에요. 오래 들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잠깐만 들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뗐다가 붙이기, 뗐다가 붙이기. 동시에 떼는 연습이니까 잠깐만 하시면 되고요. 요게 잘 되시면 또 앞으로 가면서 하시면 돼요. 가위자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연습을 하셔서 나중에는 조금 속도를 내셔서 한 번에 갈 수 있게, 한 번에 버티면서 가실 수 있는 연습을 하셔서 요거까지 성공하셨으면 heel and toe는 끝이에요. 간단하죠. 그리고 이게 잘 되시면 발 앞발과 뒷발의 간격을 조절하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간격을 좁혔을 때는 균형을 잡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연습이 되실 거고요. 발을 벌렸을 때는 균형 잡는 건 조금 수월해지지만 다리 안쪽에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쓰지 않던 근육을 단련하는 데도 좋습니다. 자, 간격을 좁게도 해보고요. 아니면 넓게도 해보고요. 좁게도 해보고요. 자, 이렇게 간격을 조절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heel and toe를 해봤고요. 자, heel and toe를 잘 하셨으면 이제는 추가적으로 heel and heel 그리고 toe and toe도 연습을 할 거예요. 이름에서도 아셨다시피 heel and heel은 뒤꿈치로만, toe and toe는 발가락으로만 버티는 연습입니다. 이거를 누가 처음에 하는 걸 보면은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드실 테지만 heel and toe를 성공하셨으면 heel and heel, toe and toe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연습 방법은 똑같아요. 벽을 잡고 가위자는 기본입니다. 그 다음 뒤꿈치 들고요. 버티는 연습, 뒤꿈치 들고요. 버티는 연습. 이것도 마찬가지 벽을 잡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발을 동시에 뗐다가 붙이는 연습, 잠깐 들었다가 내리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가면서 들었다가 내리고 들었다가 내리고 반복해서 연습을 하신 후에 잘 되면 계속 버티고 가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처음에는 발가락이나 발목, 발등 뭐 이런 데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안 쓰던 근육을 많이 쓰니까 아프실 텐데 너무 통증이 심하면은 좀 쉬었다가 하시고요. 쉬엄쉬엄 하시면 됩니다. 근육이 힘이, 근력이 성장할 시간을 좀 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균형 감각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은 이제 toe and toe가 남았죠. Toe and toe. 방금 했던 게 toe and toe고요. Heel and heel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발가락 들고요. 발가락 들고요. 뒤꿈치로만 버티는 건데 이게 더 어려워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렇게 가위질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버티는 연습, 버티는 연습. 이것도 앞으로 가면서 뒤꿈치로만 버티는 연습. 그리고 제가 아까 까먹고 얘기를 안 드렸는데 보통 휘트니스 신고 있으신 분들은 뒤에 브레이크가 달렸기 때문에 Toe and toe, 아니 heel and heel은 어려우실 거예요. Heel and heel은 어려우실 거고 heel and toe 하실 때도 오른발을 앞으로 하시면 뒤꿈치가 브레이크가 닿으니까 왼발을 앞으로 해서 연습을 하시고 FSK 종류의 브레이크 안 달린 신발을 신으신 분들은 양쪽 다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다 해봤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한 자세로 쭉 가는 거 잘 성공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발을 교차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제가 순서대로 heel and toe, 그리고 heel and heel, 그리고 toe and toe 다 보여드릴 건데 먼저 벽을 잡고 heel and toe로 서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교차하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요걸 벽 잡고 연습을 하셨으면 앞으로 가면서 heel and toe, 발 바꾸기, 발 바꾸기 이렇게 발을 교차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마찬가지 toe and toe, toe and toe도 이렇게 발가락으로 버티고 교차, 교차, 교차. 이것도 앞으로 가면서 교차, 교차, 교차 연습하시고요. Heel and heel도 마찬가지예요. Heel and heel 보여드릴게요. 뒤꿈치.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차하면서 연습하는 것까지. 자, 여기까지 연습을 다 하셨으면 슬라럼 같은 경우에는 뭐 한층 더 배우기가 수월해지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인라인을 조금 잘 타게 되신 다음부터 계속 꾸준히 하시면 나중에 다른 기술로도 연속적으로 이제 연결이 가능하니까 연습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다음에 또 좋은 연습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연습 잘 하고 계시면 되고요. 이 연습은 너무 초보 때부터 하지 마시고 한 적어도 제가 올린 챕터 영상의 한 반 정도는 연습을 하셨다면 그때 연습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